아멘. 네, 이 시간에는 인내는 신뢰입니다라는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본문 민수기 10장부터 진행해온 아주 오래된 그러나 또 오래되지 않은 그런 말씀 중에 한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 10장부터 진행해온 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보면 참 본격적으로 이제 광야 생활을 하게 되는 행진이 시작되는 그 시점에 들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제 알려주는 그 율법의 내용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을 중심으로 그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행했고 그 성막 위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늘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다는 것이 바로 오늘의 내용이죠. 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무엇을 의지하며 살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했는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선 15절과 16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5절과 16절입니다. 성막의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같은 것이 까지 이르렀을 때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아멘. 네, 앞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을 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임재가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 성막 위에 머무르는 것을 모든 이 백성들이 다 지켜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볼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또 보면은 우리가 오늘 성막을 중심으로 사는 삶은 하나님의 그 정말 원하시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참 교과서처럼 옛날부터 많이 들어왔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성막을 중심으로 사는 삶이라고 해서 그럼 교회 가까이에 좀 옹기종기 모여서 그 포도송이처럼 교회 바로 옆에 사는 삶을 말하는구나 라는 것을 또 우리가 착각하거나 오해할 수도 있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으로 교회 주변으로 또 이사 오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 모든 예배와 모든 모임을 다 참석하면서 내 삶의 중심은 교회야, 교회에서 가까이 사는 것이 내게 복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 물론 좋습니다. 근데 교회 가까이 사는 것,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과연 무엇인가라는 것이 우리는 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또 주님의 편지로, 또 세상을 향한 향기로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를 이 세상 속에 또 어떻게 보면 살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 우리의 이 모임, 어떻게 보면 우리의 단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다 귀중하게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꼭 교회와 거리가 멀다고 해서 또 안타까울 필요도 없고, 또 교회 가까이 있다고 해서 또 그만큼 기뻐할 이유도 없고, 우리가 그냥 어쨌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 자체에 좀 우리가 본질을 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우리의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렇다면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갔던 이 이스라엘 백성의 이 모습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라는 것입니다. 먼저 눈에 보이는 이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원하셨던 것이 어떻게 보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리고 그 말씀의 중심으로 사는 삶, 진짜 그 본질에 대한 삶, 결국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삶을 원하셨다는 것이 더 우리가 더 가깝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또 내가 곧 교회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 내 안에 담겨진 그 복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내 삶의 처소, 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예배하는 그 예배 처소가 되는 것, 바로 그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제사장과 또 레위인으로 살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만사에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는 것을 의식하며 사느냐, 아니면 의식하지 않고 사느냐, 이것이 정말 더 중요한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교회 가깝게 있고 교회 바로 옆에 있고 우리가 밤낮 없이 교회를 들락날락 건다 할지라도 내 마음의 중심에 정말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정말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내가 하나님의 종이요, 내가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라고 세상에서 내가 그렇게 주님께서 주신 귀한 직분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그것을 먼저 보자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먼저 에스겔서를 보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이 성전을 붙들고 하나님이 여기 계셔, 이 성전이 가까이 있어야 돼, 성전을 들락날락 거려야 돼 하면서 착각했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성전은 아무것도 아닌 그냥 텅 빈 그냥 건물일 뿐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성막, 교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심어지고 내 안에 주인 되신 주님을 의식하면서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온전히 신뢰하고 또 맡겨드리고 내어드리고 있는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가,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냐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그 성전 중심의 삶, 아니 정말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하다 보면은 또 우리 손에 있는 핸드폰 안에 또 내비게이션이 다 장착되어 있죠. 정말 정보가 없는 곳에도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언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 내비게이션 대신에 무엇이 그들에 앞서갔습니까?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있어서 이 구름 기둥과 이 불 기둥은요, 참 편안함과 거리가 굉장히 멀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구름 기둥과 이 불 기둥은요, 굉장히 불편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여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여기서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있어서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편안함과는 거리가 굉장히 멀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없는 것. 좀 우리는 손에 있는 핸드폰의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좁혔다가도 멀리 봤다가도 아, 이쪽으로 가면 되겠구나 하고 다시 원상태로 복귀하고 그렇게 내 마음대로 조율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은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을 우리 분명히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머무는 것이 바로 이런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조금 더 빠르고 좀 더 편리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할 때도 있고 하나님께 교제할 때도 있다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이 그것이 과연 며칠 걸리든 몇 년이 걸리든 우리와는 상관없습니다. 그냥 우리와 언제나 그냥 그 자체적으로 근본적으로 함께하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으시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조금 더디면 어떻겠습니까? 뭐 꼭 세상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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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세상과 발맞추어서 세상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데 그냥 하룻밤 자고 일어나도 세상이 얼마나 많이 변해 있는데 라는 그런 세상의 가치관에 우리가 빠져서 그것에 목매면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그 근본적인 것을 다시 한번 보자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 비록 더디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의미 있고 값진 삶인지 우리는 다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의 인물 중에서 정말 더딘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볼 때에 창세기에서 보면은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저는 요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젊은 시절을 그렇게 감옥에서 보내면서 정말 피 끓는 젊은 혈기의 시절에 얼마나 답답했습니까? 또 얼마나 또 나가고 싶었을까요? 그 인생을 얼마나 즐기고 싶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요셉의 인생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의 인생을 보면요, 얼마나 그리고 정말 굉장히 더딘 삶이었고 모두에게 손가락질 받는 삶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함께하기 원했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셨기에 그가 형통한 삶을 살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경이 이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 그리고 성전 중심의 삶이 바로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께 함께함으로써 형통하는 삶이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따라가다 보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솔직히 답답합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없고 앞서갈 수도 없고 딴 데로 빠질 수도 없고. 자, 어느 날은 정말 예정 없이 이 구름 기둥, 불 기둥이 그냥 한 곳에 우두커니 머물러 있기도 하고, 또 어느 날은 정말 갑자기 이것이 요동치더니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그걸 따라갈 때도 있고, 야 빨리빨리 짐 싸라, 움직인다, 이러다 빠지겠다, 야 빨리 가자, 이렇게 할 때도 있다는 것이죠. 정말 불편한 겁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정말 알 수 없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저 구름이 기둥이 불기둥이 언제 움직일지 정말 알 수 없는 정말 일촉즉발의 그 시간들을 매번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셨던 삶. 어느 때든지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나도 같이 움직이고 하나님이 멈추면 나도 같이 멈춰 있는 삶. 이것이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조금 더디게 느껴지십니까? 또는 급하게 움직여야 할 때가 있습니까? 여러분, 다 괜찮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은 우리의 삶은 만족함과 평안과 기쁨을 경험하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 믿기 때문이죠. 여러분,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더디거나 급하거나 아, 난 왜 이렇게 뒤처졌을까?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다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17절에서 23절까지 내용을 보면요, 꽤 긴 절이라 읽지는 않겠지만 반복되는 문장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아까 성경을 읽으시다가는 그냥 모르고 그냥 지나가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여기 보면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것이 무려 7번이나 반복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성경에서 2번 이상 반복되는 것은 어떻다고요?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무려 7번이나 반복된다는 것은요, 여러분 7이라는 숫자 뭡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는 문장까지 총하면요, 총 8번이 나오는 것이죠. 이 몇 절 안 되는 구절에서 여호와의 명령, 여호와의 명령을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 생활의 전체 개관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이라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광야 생활의 핵심은 무엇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럼 우리 인생도 광야에 비유할 때 우리 삶의 핵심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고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제 막 출애굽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모세가 말하는 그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계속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고 또 배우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이 애굽에 묻었던 때들을 하나하나 양파 벗기듯이 벗겨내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사람으로 치면요, 이제 막 태어나서 이제 걸음마를 배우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끊임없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사는 삶을 지금 요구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아기가 태어나면 처음에 우리가 말을 할 수 없지만 좀 이제 계속 엄마, 아빠 연습을 시키면 어떻습니까? 나중에는 그 엄마, 아빠란 말을 이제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좀 더 있으면 이제 걸음마를 이제 떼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좀 이제 커서 이제 내 고집대로 이제 살 수 있을 때쯤 되면은 그때부터 어떻습니까? 부모의 등을 보고 부모의 모습을 보고 부모의 말투를 보고 그대로 따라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마찬가지란 겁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에 뛰어났던 그 문화, 찬란한 이 애굽의 문화를, 그리고 세상의 가치관 속에 있던 모든 것들을 이제는 하나하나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걸음마를 배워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어떤 모습이요, 바로 형상, 하나님의 그 DNA를 이 안에 심어주고서 또 닮아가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라고 끊임없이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고, 그것을 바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오늘 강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믿는 우리는 변함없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사는 것이 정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삶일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도 순종을 배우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무엇에 따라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래서 때로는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 아, 이래야 됐나? 아, 내가 꼭 이렇게 살아야 되나? 또 때로는 마음의 불편함을 느낍니다. 아, 정말 내가 이게 아닌데. 하나님 말씀 앞에 또 어떻습니까? 이 양심의 가책을 가지고 나와서 당연히 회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부딪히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다시 한번 일어나면서 계속해서 성화의 과정을 향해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순종하는 것에 있어서 많은 훈련과 연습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 드릴 때는 이렇게 하는 거고, 헌금할 때는 이렇게 하는 거고, 거룩함을 또 정결함을 요구하시기 때문에 삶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 우리는 그렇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기준을 두고 순종하며 오늘도 준비하며 배우며 오늘도 다시 한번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는 22절 말씀인데요. 우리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진영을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고 또 순종하고 따라가려고 하면, 그러나 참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삶이 있죠. 근데 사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인생을 통틀어서 하나님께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바로 시간의 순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는 부분이 참 아닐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께 내 시간을 떼어놓고 살아간다는 것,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즘같이 바쁜 생활 속에서 아침에 그냥 눈 비비고 일어나서 좀 씻고 준비하고 막 어떻게든지 막 출근 시간에 맞춰가지고 뛰어나가는, 어쩜 그런 삶이 우리에겐 더 익숙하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잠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침에 자다가 막 정신없이 일어나가지고 20분만 해도 준비하고 나가기도 하고, 어떨 때는 정말 양치도 못하고 나갈 때도 있고 참 여러 바쁜 일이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바쁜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 시간을 떼어놓는다는 것, 내게 기도할 시간, 예배할 시간, 하나님을 묵상할 시간을 떼어놓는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의 시간의 순종을 우리 삶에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십니까? 저는 지금까지도 그렇고 계속해서 말을 할 것이지만 여러분, 기도는요 100% 응답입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100% 응답. 여러분, 그 때와 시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100% 응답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 100% 응답을 우리가 오늘도 하고 있는 기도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름 열심히 기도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또 그대로 살면서 또 우리는 준비합니다. 그런데 이 기대와 달리, 우리가 살아가는 그 기대와 달리 아무런 응답이 없을 때, 그리고 응답이 늦어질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참 시험 들기 쉽죠. 참 하나님 너무하시죠 라고 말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제일 힘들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다리는 겁니다. 참 얼마나 답답한지요. 응답되는 타이밍이 언제일지 알 수도 없는데 막막하게 기도는 계속 해야겠고 그렇다고 멈출 수도 없고. 근데 여러분, 기다리는 것보다 더 답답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번에 이제 3월부터 있을 그 양육학교에 제가 선택 과목을 하나 개설했습니다. 기도, 영혼의 호흡입니다. 그 기도는 그냥 무작정 모여서 기도합시다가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합시다. 이것을 함께 배우고 어떤 기도로 나아갈지 우리가 함께 이제 또 배우면서 같이 기도 실습도 하고 통성 기도도 하고 묵상 기도도 해보고 큐티 기도도 해보고 기도의 방법을 가르쳐 드린 것이 바로 기도 영혼의 호흡이라는 선택 과목입니다. 예, 너무 많이 오시면 버겁습니다. 적당히 오셔야 됩니다. <laughs> 네. 예, 다른 과목들도 많으니까요. 네. 자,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이 우리 삶에는 너무나 답답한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예를 들어서 사울을 보면요, 우리의 모습을 간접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분명히 사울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기다려, 기다려라. 내가 갈 때까지 기다려라. 근데 어떻습니까? 적군들은 코앞까지 닥쳐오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거는 그냥 인간의 사무엘이 그냥 하는 말이고, 나는 어쨌든 빨리 끝내고 준비해야겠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제사를 혼자 지내버리죠. 그래서 하는 말이 뭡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상식적으로, 관례적으로, 습관적으로 제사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무엇을 원하시는가? 순종이 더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수없이 우리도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한 일을 그르칠 때가 우리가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내가 조금만 더 기도했으면 됐을 텐데, 아이고 기도했으면 됐을 텐데. 늘 지나고 나서 보면요, 우리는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을 마치 어떻게 보면은 리모컨처럼 생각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소리를 높였다가 낮췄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채널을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때에, 하나님 내가 준비된 때에 그때, 하나님 내가 준비될 때 그때 응답해 주세요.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나의 하나님이라기보다는 내가 필요한 하나님으로 우리가 느끼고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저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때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이 조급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향해서 기도가 늦어질 때, 응답이 늦어질 때 분명히 우리는 쉽게 불평하고 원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면요, 어떻습니까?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광야에서 물도 없고 이 메마른 광야에서 모래바람 부는 이 광야, 정말 낮에는 40도 이상이 육박하고 밤으로는 영하로 떨어지는 이런 광야의 삶 속에서 이틀이 되든 한 달이 되든 1년이 되든 정말 아니 가나안 땅 일주일 정도 한 며칠이면 걸어갈 그 거리를 왜 이렇게 뺑뺑이 돌리시고 자꾸 이렇게 하시는지. 근데 우리는 앞서 설명 들어서 알고 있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이 이 광야에서 삶은요, 답이 없는 겁니다. 도대체 언제입니까? 언제입니까? 하나님 언제쯤 갑니까? 언제쯤 응답이 되겠습니까? 계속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요, 이럴 때에 장막 위에 머물 때는 그냥 거기서 그냥 멈춰 있었다는 겁니다. 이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요, 정말 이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광야입니다. 언제 또 적이 들이닥칠지 모릅니다. 이들이 어디 잘 구성된 어디 산 안에 있었습니까? 아니면 성벽에 있었습니까? 그냥 허벌판에 그냥 장막을 쳐놓고 며칠, 한 달, 1년 한 곳에 그냥 쉬어 있는 것입니다. 참 쉽지 않을 겁니다. 늘 불안했고 적이 언제쯤 올까? 아니 들이닥치는 게 아니야? 습격하는 거 아니야? 참 두렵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렇게 기다리라고 하셨을까? 불안하고 두려운 이유는요, 바로 내 상식, 내 의지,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데 안 될 때 이 마음의 질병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때 일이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마음이 조바심이 생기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합니까? 불안해지는 겁니다. 아, 이 타이밍인데 하나님 지금 꼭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정말 두려워요. 하나님 이거 지나가면 안 돼요. 우리 그렇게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내가 중심이 되는 그 살아가는 이 애굽의 방식, 세상의 방식, 세상의 가치관을 다 내려놓고 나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이 백성의 조바심, 불안한 마음, 하나님 중심으로 바로 바꿔가기 원하셨다는 겁니다. 이제는 털어내라. 이제는 좀 탈수를 해서 네 안에 있는 세상의 가치관들, 세상의 생각들을 좀 네가 이제 끊어내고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움직이시는 분이신지, 어떻게 이루시는 분이신지 너희가 한번 바라봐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세상의 때를 벗기기 원하셨습니다. 세상의 시각으로 볼 때 불안하고 두렵지만 내가 함께하기 때문에 괜찮아, 이거를 알려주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머무를 때 그 기간이 얼마든지 상관없이 편안하게 주님과 함께 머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광야 생활의 의미라는 것이죠. 우리 삶을 광야라고 말할 때 실제로 내 삶이 광야와 같이 메마른 분들이 있을 겁니다. 또 하나님이 내 삶을 연단시키는 중이라고 생각되는 분들 또 있을 겁니다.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는 이제 그런 생각을 멈춰야 된다는 것이죠. 끊임없이 불안하고 두려운 우리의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이 사인을 주실 때까지 잠잠히 기다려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가 믿습니다라고 입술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에 진심을 담아서 비록 조급한 마음이 올라온다 할지라도 꾹 눌러놓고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을 신뢰한 믿음으로 정말 무식해 보여도 정말 뚝심 있게 한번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구름에 움직일 때까지, 그 불기둥이 움직일 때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때까지, 하나님의 때가 있을 때까지. 여러분, 히브리서 13장 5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13장 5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아멘 아닙니까? 하나님의 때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내가 결코 결단코 너를 버리지 않겠다. 너를 떠나지 않겠다. 여러분, 우리가 멈춰있는 순간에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주저앉았을 때요, 하나님 우리 맞은편에 앉아가지고 그래 이제 주저앉았으니까 뭐 생각하니? 이제는 일어나야 되지 않겠니? 여러분, 또 우리가 다른 곰곰이 생각하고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무슨 생각 그렇게 하니? 내 생각 좀 해주면 안 되겠니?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 맞은편에 앉으셔가지고 얼굴을 마주보면서 뭐 하니? 오늘은 뭔 생각하니? 오늘 뭐 할 거니? 계속해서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영적으로 또 깊이 묵상할 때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기 위해서 이 시간에 나왔고, 또 우리가 금요 은혜 때도 또 새벽 때도 주일도 항상 주님을 찾아 주님 앞에 나옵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는다면 오늘 나의 조바심과 내 경험, 내 생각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 앞에, 그 임재 앞에 한번 머물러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결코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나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과 내 시간이 다르다는 것은 우리는 분명히 그것을 먼저 베이스에 깔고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내 시간대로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조바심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고 우리는 불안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좋을 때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의 시간이 이루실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오늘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삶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삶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주님의 뜻대로 귀 기울여서 한번 순종해 보겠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내 삶을 신뢰함으로 한번 믿음으로 맡겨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세상을 따라가지 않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주님 말씀을 내게 귀에 들려주십시오. 내 마음에 때려주십시오. 내 마음에 박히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말씀대로 한번 내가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기 한번 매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는 사람이라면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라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라면요, 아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라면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때에 내 삶의 두려움과 조바심은 사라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예만 들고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가 덕천제일교회 오기 전에 정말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먼저 앞서 가기로 했던 교회에서는요, 제가 갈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제가 이쪽 있던 교회에서 나가겠다고 분명 말은 했고, 그러니까 붕 뜨게 된 겁니다. 갈 교회도 없고 이 교회에서 나가게 되고, 그러면 사택도 없고 집도 당장 구해야 되고 아무것도 돈도 없는 이 상황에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냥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기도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시간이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이 12월 한 달 동안 하나님 결정 나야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제 아내와 둘이서 밤에 울면서 <laughs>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살아왔는데 하나님 여기서 끝입니까? 아니, 장전도사가 일 나가겠습니까? 이렇게까지 기도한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또 정말 예상치 못하게 부산이라는 곳에 덕천제일교회가 <laughs> 있다고 또 이렇게 다른 사람을 통해서 연결을 해주시는 겁니다.
와, 정말 그 2주의 시간이 얼마나 정말 속이 타고 애들은 아빠 어디가 어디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희 둘은 그냥 밤마다 새벽에 애들 재워놓고 둘이 울면서 하나님 어떡합니까? 어떡해요? 어떡해요? 계속 그렇게 걱정하면서 기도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때를 생각하면서 오늘 지금 이 시간이 얼마나 행복한지, 하나님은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으니까, 지금까지 하나님 그렇게 해오셨으니까 이제는 또 만들어 가실 거다는 믿음으로써, 그 자그마한 겨자씨만한 믿음으로써 그냥 제 아내하고 함께 부둥켜 안고 울면서 그렇게 기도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심은요, 우리가 알 수 없을 때 일어납니다. 하나님은요, 분명히 우리가 예측하지 못할 때 분명히 역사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 하시겠죠. 제가 늘 걱정스럽게 말은 하지만 제 마음속에 한켠에 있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하시겠지 뭐. 하나님 하시겠지. 이번 교회도 안 하시겠어? 지금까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종으로 쓰신다는데 안 하시겠어? 항상 이 마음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뭔지 아시죠? 상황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버리시겠어. 내가 하나님한테 한 게 어딘데, 하나님께 얼마나 내 기도했는데, 얼마나 부르짖었는데. 여러분, 한번 우리 마음이 다급해질 때, 조급해질 때, 정말 뭔가 갑갑해질 때, 정말 참참히 모든 걸 내려놓고 그냥 주님의 전에 와서, 이 깜깜할 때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냥 목 놓아서 하나님 불러보기도 하고 울어보기도 하고 땅을 쳐보기도 하고, 하나님 어떡합니까? 정말 나의 아버지라면 주님 앞에 나와서 한번 여러분 떼도 써보시고 이 앞에서 한번 뒹굴어도 보시고, 여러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한번 또 우리 일주간 또 우리 삶을 믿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